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그 생명의 말씀과 내가, 저와 여러분들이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영원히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의 그 말씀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어떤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생명 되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요. 자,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되는 게 중요해요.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이것도요, 말씀을 통하여 연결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돼요. 자, 말씀을 통하여 연결되어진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우리들의 귀에 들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이 예수님과 연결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되어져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성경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책입니다. 자, 그래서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이 나온 것입니다. 왜요? 아들의 음성은 예수님의 음성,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은 성경 말씀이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음성, 예수님의 말씀이 들린다라는 것은 생명 되신 이 성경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져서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생명이 나에게 연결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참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기르시는 양들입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야 합니다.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예수님만을 따라갈 때에 우리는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들의 귀에는 반드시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야 돼요.